자, 이어서 연속, 함수의 연속이라는 걸 배우겠다. 자, 다시 한번 누누이 얘기하지만 수투는 개념이 쭉 이어져 있어. 함수의 극한 개념 알아야지 함수의 연속을 정의할 수 있어. 극한의 개념 까먹지 말고 한번 복습해볼까? 극한 뭐 배웠어 지금? 다섯 가지 배웠어.
정의, 그 계산, 성질, 계산, 그 계수비,
정의, 성질, 계산, 미정계수,
미정계수, 분리,
부등식, 극한과 부등식, 그지? 그 다섯 가지가 기본이야. 어? 오케이? 응. 자, 모든 놈들이 비슷비슷해, 개념이. 처음에 정의 배우고 성질 배우고 뭐 계산이 있으면 계산하는 거 배우고 그거에 따라서 여러 가지 활용된 문제들을 할 거예요. 함수의 연속도 비슷한 음흠, 방향으로 나갈 거야. 그럼 함수의 연속이 뭔지 한번 정의해 봐야겠지, 그지?
네,
너네 일상에서도 많이 쓰잖아. 희수한테 물어보면 목소리가 안 들리겠지? 승준이도 물어봐도 대답 잘 안 하겠지? 승혜는 물어보면 화내겠지? 눈빛으로? 역시 나에겐 현수밖에 없어. 현수야! 연속이 뭐야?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는 연속. 뭐가 연속이야? 영어 쓰지 마. 못 알아듣잖아요. 시퀀스가 연속이야? 연속이 뭐죠? 계속되는 거. 잘했어. 그 연속의 반대는 뭐야? 불연속. <laughs> 연속, 불연속. 연속은 쭉 이어져 있다는 개념, 불연속은 가다가 끊어져 있다는 개념이에요. 그죠? 연속, 불연속. 얘를 수학적으로 한번 정의해 볼 거야. 기준이 필요하겠지? 야, 좌우가 기준일까? 위아래가 기준일까?
좌우,
그래, 항상 정의역, x값, 좌우가 기준이야. 아하. 그러면 나는 어떤 함수 y는 에프엑스가 있는데 기준 x는 a에서 연속을 정의해 볼 것이다. 수학적으로 정의하기에 앞서 먼저 그래프를 한번 보여줄게. 자, x는 a에서 빠라라라라랑 여기가 엑스에이라고 가정해보자. 얘는 이어져 있어? 끊어져 있어?
이어져,
저런 거 연속이야. x는 a에서 연속이야.
이거 연속처럼 보여? 아닌 것처럼 보여? 중간에 구멍 뽕 뚫렸다 해야 되니 저기 함수값 있다는 얘기 없다는 얘기야? 없다는 얘기야. 그럼 가다가 덜커덩 구멍 너네 아빠 차 타고 가다가 이런 적 느낀 적 없어? 갑자기 덜커덩 싱크홀에 빠져가지고 이런 거. 저런 건 연속 아니야. 야, 이거 누가 봐도 이거 x는 a에서 연속이야, 연속 아니야? 이어져 있어, 끊어져 있어? 끊어져 있지? 연속 아님? 자, 이러는 에프엑스는 연속처럼 보여? 아닌 것처럼 보여? 어, 끊어져 있어. 자, 만약에 그래프를 완벽하게 그릴 수 있어. 그럼 거기 연속인지 불연속인지 다 따질 수가 있는 거야. 근데 그때그때 그걸 다 그려볼 순 없잖아. 못 그리는 그림도 있을 거고, 그지? 그래서 수학적 식으로 어떻게 연속을 정했는지 삼 단계에 걸쳐서 알아볼 거야. 몇 단계? 넌 꼭 몇 단계? 삼 단계로 알아볼 거야. 눈이 또 빨개, 어떡해. 자, 어떤 y는 에프엑스가 x는 a에서 연속이다 라고 한다면 일 단계 에프에이가 알파다. 이게 뭔 소리야? 함수값이 알파. 등호는 아무 때나 쓰는 게 아니야. 존재할 때만 쓸 수 있어. 있을 때만. 존재한다라는 의미. 뭐? 함수값이 존재한다. 이 번. 이게 뭔 말이게? 이게 뭔 말이야 이게? 언제 극한값? x가 a를 향해 다가갈 때 극한값이 등호 썼다는 얘기는 뭐라고? 있다. 존재한다라는 의미야. 아무 때나 등호 쓸 수 없어. 야, 만약에 플러스 마이너스 띄고 어허? 이렇게 는 베타 쓰려면은 우극한 좌극한이 어떻게 돼야 돼? 있어야지만 쓸 수 있는 거잖아. 그지? 같아야지만. 오케이? 삼 번. 뭔 소리야? 뭐랑? 그래. 함수값과 극한값 같아야 되는 거지. 그지? 얘를 한 방에 표현하면 사실은 이거야. 이건 끊어서 쓴 거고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는 에프에이예요.
뭔 소리? 극한값 존재해요. 함수값 존재해요. 그 둘이 같아요. 그러면 연속이야. x는 a에서 연속이라는 걸 끊어서 쓰면 삼 단계에 걸쳐서 얘기할 수 있고 얘를 한 방에 표현하는 식이 요거라고. 알겠니? 함수값 있어요? 극한값 있어요? 둘이 같아요. 이해돼? 응. 그러면은 내가 지금 연속인 함수, 극한값, 우극한, 좌극한 있네요. 그죠? 함수값 이게 쭉 이어져 있는 거라서는 함수값도 존재해요. 그 둘이 같으니까 쭉 이어져 있는 거지. 그지? 그럼 얘는 모든 실수에 대해서 연속이야. x는 a에서 당연히 연속이고. 자, 첫 번째 그래프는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서 어떤 이유 때문에 불연속인 것 같아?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아. 극한값은 있어요. 극한값은 있지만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아서 불연속이야. 얘는 떨어지긴 한데, 그치? 명확, 구체적인 이유를 대라면 극한값이 좌극한, 우극한 다르잖아. 그죠? 따라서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아. 함수값은요? 있어요. 어. 극한값 존재하지 않아서 불연속이야. 이 새끼는 함수값도 있어. 극한값도 함수값과 관계없이 뭔가 있어. 하지만 그 둘이 다르지, 그지? 그래서 불연속인 거야. 아, 어떤 차이인지 알겠어요? 음. 이게 연속의 정의. 정의는 승리한다. 정의. 연속. 만약에 y는 에프엑스가 있는데 x는 a에서 연속이다 라고 한다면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아야 돼요. 그럼 너네가 문제 풀 때는 이걸 어떻게 응? 식으로 풀었어야겠어? 야, 우리가 극한에서 배웠어. 극한값이 존재하려면은 뭘 확인해 봐야 돼? 그지? 좌극한, 우극한 확인해 봐야겠지, 그지? 그 둘이 같아야지 극한값 존재하는 거잖아. 게다가 거기다 연속이기 위해서는 함수값까지 같아져 버리면 연속이겠다 이 얘기야. 아, 만약에 문제 풀 때는 그래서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 다 같은지 확인해봐. 이 셋 중에 하나라도 다르면 불연속, 셋 다 같으면 연속이구나. x는 a에서 할 수 있다고요. 알겠니? limit x가 a 빼기 일 때 에프엑스 다 구해보라고. 잘 모르겠으면. 근데 딱 봐서 얘가 어? 극한값 존재하는 놈인지 안 하는 놈인지 처음엔 모를 거야. 근데 문제 풀다 보면은 딱 보면 아, 그냥 뭐 다항함수나 이런 것들은 다 연속이잖아. 어? 다 극한값이 쭉 이어져 있을 거 아니야, 그래프가. 그지? 그럼 무조건 다 있어. 근데 뭐 절대값 있거나 가우스가 붙어 있거나 아니면 뭐 구간에 따라 다르게 정의된 함수거나 이럴 때는 다를 수도 있어요. 그죠? 그럴 때는 왼쪽 오른쪽 다 따지고 함수값도 따져봐야 돼.
이 셋이 다 같으면 연속, 셋 중에 하나로 다르면 불연속. 음, 좋아. 자, 그러면은 어떤 기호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 구간 기호라는 걸 배워요. 구간. 너네 만약에 x의 범위를 할 때 A부터 B까지, A부터 B까지, A부터 B까지, B까지 이 네 개가 다 같진 않죠, 그죠? 뭐가 다르진 않지, 그지? 에? A부터 B까지 뭐 일부터 삼까지, 일부터 삼까지, 일부터 삼까지, 일부터 삼까지 다 있는데 어, 등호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한번 나눠본 거야. 오케이? 자, 그럼 얘는 A부터 B까지지만 A점과 B점은 포함하지 않는 거지, 그지? 걔를 만약에 수직선 위에 표현하자면 뭐야? A부터 B까지인데 띠리링 띠리링 이렇게 표현했지, 그지? X값. 음. 이거는 등호가 있다는 얘기는 둘 다 포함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점 찍어서 하는 거잖아, 그지? 맞아? 어. 이렇게 부등식으로 썼던 x값의 범위를 이제 어떤 간단한 기호를 이용해서 표현할 거예요. 예를 들어 A부터 B까지 있다 라고 한다면 동그란 괄호를 써서 A, B, x는 A부터 B까지를 동그란 괄호 써서 A, B 하면은 A랑 B점은 포함하지 않는 거야. A점, B점을 포함하고 싶어? 그럼 얘는 네모 괄호를 써서 A부터 B까지 이렇게 쓸 거예요. 얘는 어떻게 쓰면 되겠어, 그러면?
아, 하나는 네모, 하나는
그래요. 띵, 뽕, 빵, 삥, 뽕 이렇게. 아하. 그리고 얘를 이름 붙이기를 뭐 열린 구간, 닫힌 구간 이렇게 부를 거야. 그럼 둘 중에 어떤 식기가 열린 구간 같아?
그거 조그만 소괄호.
그럼 어떤 식기가 닫힌, 닫힌 구간 A, B인 것 같아? 왜? 저렇게 생각하는 놈들이 있더라고. 내가 수직선을 괜히 보여줬겠어? 야, 이 구멍이 열려있으면 포함해 안 포함해? 구멍이 이렇게 막혀있으면 포함해 안 포함해? 그럼 둘 중에 어떤 게 열린 거 어떤 게 닫힌 거겠어?
소괄호가 열린.
그게 이게 열린 구간. 무슨 말 이해해? 잘 모르 헷갈리면은 응? 수직선 위에서 네가 구멍을 막았냐 열었냐 생각해봐. 막았으면 닫힌 구간, <laughs> 열려있으면 열린 구간. 오케이?
네.
응. 이거는 닫힌 구간. 그 이런 거는 뭐라고 부를까?
열다.
반 열린 구간, 반 닫힌 구간 뭐라고 해도 상관없어. 반 열린 구간이라고 하든 네 맘대로 하세요. 반 닫힌 구간이라고 하든 네 맘이야. 오케이? 간단한 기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뭐 여기서 어려운 거 있나?
아,
없죠? 앞으로 이렇게 막 열린 거, 동그란 괄호 A, B 있으면 얘를 뭐 X, Y, A, B 이렇게 하면 안 돼. 열린 구간 A, B에서 이렇게 그어야 돼. 이렇게 네모 괄호 있으면 닫힌 구간 A, B에서 이렇게 하면 돼. 알겠어. 좋아. 그러면은 아, 만약에 실수 전체 X는 실수 전체에서 정의된 뭐 이런 걸 하고 싶다. 얘를 한번 저 구간기호 이용해서 표현해봐. 실수 전체. 아니면은 뭐 x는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를 표현하고 싶어. 얘를 저 괄호 이용해서 표현하고 싶어.
그건 쉽죠.
x는 일 이상이다 라고 한다면 이거 어떻게 하면 될까? 네모 괄호 일부터 시작해서 어딘가 끝나야 되는데 끝나는 데를 네가 알아 몰라? 겁나 큰 거 아무거나 다 되는 거지, 그지? 그럼 그 기호 우리가 배웠어 전에.
화,
오늘 배웠어, 그지? 무한대까지 하면 돼. 근데 무한대는 우리가 확정 지을 수 있는 놈이야? 딱 정해진 놈이야?
아니요.
그럼 뭔지 딱 막을 수 있어 없어? 그래서 이거는 무한대가 있으면 무조건 열린 구간으로 써야 돼. 저 무한대라는 기호는 지금 이 순간에도 아직 커지고 있는 상태인 거야.
어디 언제까지 나와요?
끝이 없어요. 인피니티는 그런 거야. 알 수 없어. 이해되나? 그럼 야, 실수 전체 구간을 만약에 구간기호 이용해서 표현하면 어떻게 되겠어?
실수 전체는 infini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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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그치? 마이너스부터 플러스 무한대까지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지? 이게 x값 실수 전체를 얘기하는 거야.
에
이해됨? 음. 그럼 이렇게 실수 전체에서 우리는 이제 어떤 한 점에서 연속인 건 배웠잖아, 그죠? 한 점에서 연속 따지는 건 했어. 그럼 이게 함수 전체가 연속인 함수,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건 다 연속이라고 했잖아, 그지? 연속인 함수를 좀 한번 정리해 보려고 해. 연속인 함수. 구간 말고 실수 전체에서 연속인 함수 뭐 이런 놈들을 찾아보자고. 너네가 알고 있는 대부분은 다 연속이야. 예를 들어서 냠냠냠냠 일 번 다항함수 생각해봐. 일 차 함수, 이 차 함수, 상수함수, 뭐 사 차 함수, 오 차 함수 그런 것들은 쭉 이어져 있어 보여? 안 이어져 있어 보여? 그쵸? 일 차 함수 직선 끊어진 데 없고, 이 차 함수 포물선 이어진 데 없고, 삼 차 함수 안 배웠지만 어쨌든 끊어질 이유가 있어 없어? 없다고. 오케이? 어. 그 다항함수는 무조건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야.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플러스 무한대까지 다 연속이야. x값 기준.
오케이? 너네가 여태까지 배웠던 함수 다 해볼 거야. 다항함수, 그 다음에 너네 뭐 배웠지? 수학하 배웠잖아? 다항함수와 무슨 함수를 합쳐서 유리함수라고 불렀는데? 분수함수. 분모의 미지수 x 포함하고 있는 함수 분수함수, 뭐 x분의 일, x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일, 어? 뭐 루트 x 뭐 이런 것들, 그지? 루트는 하지 말까? 어쨌든 분수함수. 분모에 뭐가 있는 거? x가 있는 거. 예를 들어서 y는 에프엑스 분의 gx 있다고 쳐봐. 분수꼴. 이런 거는 연속일까 불연속일까? 야, 아 이걸 안 했네? 하, 하나를 빼먹었어. 정의했으니까 뭘 할까? 성질을 먼저 할걸. 린정. 물론 이거 먼저 하나 이거는 상관없는데 성질을 얘기하면 좀 더 편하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성질
연속인 함수의 성질. 연속인 함수야. 어? 연속인 함수의 성질. 지금 내가 x는 a에서 에프엑스가 연속이라고 가정한 것처럼 어떤 식의 연속이라고 했을, 연속이라고 했을 때 다음과 같은 성질이 있어. 일 번 x는 이거 가정부터 할게. a에서 y는 에프엑스도 연속, y는 gx도 연속 이라는 가정하에서 해보자잉. 음. 이라고 한다면 일 번 y는 이런 십의 에프엑스 연속일까요? 아닐까요?
연속이죠.
어, 뭐 세 배, 네 배, 다섯 배, 뭐 빵배. x에다 뭘 곱한다고 해서 갑자기 연속이었다가 끊어지겠어? 아니라고. 연속인 놈은 뭘 곱해도 실수배 해도 연속이야. 오케이? 어. 두 번째, y는 에프엑스와 지엑스를 더하거나 뺀 거. x는 a에서 연속일 것 같아? 불연속일 것 같아? 더하거나 뺀다고 해서 연속인 게 불연속으로 바뀔 것 같아? 안 바뀔 것 같아? 안 바뀌어요. 연속이야. 세 번째, 뭔가 비슷하죠 내용이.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는 연속일 것 같아? 불연속일 것 같아?
연속이죠.
연속이야. 네 번째 뭐 나올 것 같니 이제?
나누기
지엑스 분의 에프엑스 연속일 것 같아? 불연속일 것 같아?
지엑스의 범위에 따라서
와우. 지엑스가 어떨 때는 불연속일 것 같아?
영일 때
맞아. 와우. 지엑스가 영이 아니라고 한다면 연속이야.
분모가 영 되는 거는 수학에서 겁나 싫어하지, 그지? 응? 조심해야겠어. 어? 그랬더니 함수의 극한 연, 응? 그 성질하고 비슷하네요. 더하건 빼건 곱하건 나누건 실수배하건 극한값 따로따로 붙일 수 있듯이 연속인 함수 있다라고 한다면 더하건 빼건 곱하건 나누건 실수배하건 항상 연속이야. 알겠어? 단! 나눠줄 땐 뭘 조심해라? 분모 영 되지 않는 범위에서. 자, 그럼 나 지금 분수함수 얘기했잖아? 이 새끼는 언제 연속일 것 같니?
아, 그 에프엑스가 영이 아니에요.
맞아요. 에프엑스가 영이 되지 않는 한 항상 연속이야. 분모만 영이 아니면 돼. 알겠나? 에프엑스, 지엑스 둘 다 다항함수라고 정했, 가정했을 때 분수 꼬라지면 분모만 영이 아니면 되겠다. 그리고 하나 살짝 이거는 연속인 함수 있다고 친다면 만약에 실수 전체에서 연속인 y는 에프엑스와 y는 지엑스 있다고 쳐볼게. 예를 들어 둘 다 다항함수라고 쳐볼게. 응? 응. 그럼 이것들끼리 합성한 건 연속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느낌을 얘기해봐.
될 것 같아요.
어. 연속인. x는 a에서가 아니라 실수 전체에서 그냥 연속인 함수야. 라고 한다면 합성해도 연속. 이거는 그냥 기억하면 좀 편해서 얘기한 거야. 근데 만약에 이게 실수 전체가 아니라 x는 a에서 연속인 놈이 y는 에프엑스, y는 지엑스 있다. 합성함수에서 연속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이건 알 수 없는 거거든. 어? 알겠어? 납득이 돼? 음. 추워요. 자, 계속 이어서 어, 그럼 자, 분수함수 분모 영만 아니면 연속이라고 했다. 자, 그럼 만약에 너네 분수함수 다음에 뭐 배웠더라? 유리함수, 그 다음 뭐 배웠어? Fuck you. 유리...
역함수요.
어?
아니 우리 그 합성함수
유리함수 다음에 뭐 배웠냐고. 분수함수 다음에 무리함수. 역함수, 합성함수는 함수의 종류가 아니라 어떤 함수의 연산이잖아, 그건. 미안해. 알았어. 내가 좀 그렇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든. 내가 너무 심했죠. 미안해요. 자, 무리함수. 예를 들어서 y는 루트 들어간 놈 에프엑스 꼬라지가 있다고 쳐보자. 이건 언제 연속일까?
영이 아닐 때? 영 이상일 때, 그지? 음. 야, 루트 안이 마이너스면 이거 함수로, 뭐야, 그래프로 표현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따라서 에프엑스가 영 이상에서는 항상 연속이야. 범위를 너네 찾아야겠지, 그지? 루트가 있다고 하면 영보다 크거나 때 연속. 분수함수 있다라고 한다면 분모가 영만 아니면 무조건 연속. 다항함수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무조건 연속. 오케이? 응. 그 다음 너네 살짝 기억이 날란가 모르겠지만 수학 상하에서 배운 함수는 다 나왔고 수원에서 함수 배웠어. 뭐 배웠게? 그치. 지수함수, 로그 함수, 또 삼각함수. 지수함수는 그래프를 생각해봐. 지수함수의 기본 그래프 기억나? 줄 알아?
모양이요.
어. 모양 끊어진 데 있었어, 없었어? 없었죠. 지수함수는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야. 근데 말이야, 로그함수는 무리함수가 힌트가 되겠어. 로그함수는 어떻게 됐더라? Y는 예를 들어서 로그 이에 뭐 에프엑스 꼬라지가 있다고 쳐봐. 로그에서 중요한 건 뭐였지? 밑과 진수. 진수가 아무거나 다 쓸 수 있었나? 아니야. 그러면 그쵸. 영보다 커야 돼, 크거나 같아야 돼? 초과지, 초과 이때. 아하. 만약에 이런 꼬라지가 있다라고 한다면 여기 진수 부분이 영보다 클 때 연속이 되겠어. 그지? 정의만 되면 연속이 되겠어. 오케이? 아니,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함수값 정의 자체가 안 되잖아. 함수값이 존재해야지만 어? 연속을 따질 수가 있잖아. 따라서 영 이하 할 때는 안 돼. 자, 삼각함수는 사인 함수가 있었고 코사인 함수가 있었고 탄젠트 함수가 있었지. 그래프가 머릿속에 대충 기본형만 떠올라도 돼. 사인, 코사인은 끊어져 있는데 있어 없어? 없잖아. 끊임없이 반복되는 주기성을 가질 뿐이지 뭐 끊어진 데 없었잖아. 그지? 얘는 실수 전체에서 연속. 근데 탄젠트 함수는 뭐가 있었지? 점근선이라는 게 있었지. 그지? 아하. 점근선 되는 x값 제외하고는 연속이었다. 여러분이 머릿속에 떠오르는 기본 그래프를 생각하시면 왜 그런지가 어? 납득이 될 거야. 오케이? 응. 이걸 알아두면 나중에 막 이게 연속이기 위한 조건 구하시오, 뭐 불연속되는 점을 구하시오 할 때 좀 편해서 미리 한번 말씀드린 거예요. 오케이? 다항함수, 분수함수까지는 꼭 기억하시고 무리함수까지도 알면 좋고 나머지는 나중에 고삼 돼서 알면 돼. 알겠지?
때 나와요, 이게 다.
뭐?
이게 나와요.
수능에 나올 수도 있고.
하, 그러면 연속인 함수 성질까지 개념 정리하시고 문제 풀고 난 다음에 그 뒤에 활용된 부분은 어, 다시 개념 설명해 드릴게요. 아니, 오늘 할 거야.
아, 오늘 오늘 일단 끝내요.
네.
미친 거 아니에요?